건져보세요. 물이 깊어지는데? 응. 아, 미끄러워요. 네, 괜찮으세요? 네, 떨어지셨어요? 떨어지셨어요?
머리 다 깨지고 발 두 개 다 부러졌어요.
부러졌어요? 지금 119 오고 있거든요? 못 일어나겠어요?
예. 그는 너무 차가워서.
그러니까 네, 몸 살짝 일으켜 봐봐요. 장갑 껴요, 장갑. 지금 물이 불었어. 손이 불어가지고. 지금 119 오고 있거든요. 물에 들어간 지 30분 돼서 저 체온증 올 것 같거든요.
네.
지금 일어나야 되거든요.
어디 다리가?